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희귀질환 안심출산 원격자문 플랫폼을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 이 내용에 대해서 좀 편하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전학 강의를 제가 이제 오래 하다 보니까 항상 어렵다 이런 말씀 많이 들어서 어떻게 하면 좀 편하게 선생님들한테 듣게 들리게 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스토리가 좀 많으니까요. 좀 편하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질병관리청하고 원격자문 안심출산, 안심출산, 그러니까 요 내용은 뭐, 뭐냐면요. 희귀질환 환자가 있을 때 안심해서 출산할 수 있는 그 전문의들을 대상으로 한 원격 자문을 하는 그런 플랫폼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용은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작년도에 저희가 이거 파일럿 테스트를 좀 했었고, 올해는 이런 안심출산 지원체계 구축과 교육자료 개발 연구를 질병관리청과 함께 올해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런 과제를 진행하게 된 이유는 잘 아시겠지만 희귀질환 분야에 엄청난 이제 유전체 기술의 발달, 뭐 희귀질환, 미, 어, 극희귀질환, 또 질환 종류가 너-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럼에도 또 우리나라는 또 고령 산모가 많아져서 배아태아 이상이 또 점점 많아지고 있, 있는 그런 문제점. 그러다 보니까 산과에서는 배아태아에 대한 검사가 또 많이 도입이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임기 여성의 경우에는 보인자 검사를 사실 국내에서는 아주 활발하게 하고 있지는 않지만 해외에서는 어, 보인자의 frequency가 이백에 하나 이상인 경우에는 screening 해야 된다. 이렇게 에이씨엠지가 말하고 있을 정도로 이런 검사가 좀 활발하게 진행이 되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 그다음에 최근에 국내에서 또 워낙 난임 뭐 보조 뭐 많이 하고 있으면서 또 난임 환자들뿐만 아니라 이런 희귀질환 환자들한테 착상전 유전검사, 그래서 aneuploidy screening을 하면서 또는 모자익 배아를 이식하게 되고 그로 인해서 또 산과 태아 검사가 많아지고 있고 희귀질환의 경우에는 피지티엠이나 에스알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 사실, 어, 상황입니다. 임신을 하게 되면 어, 잘 아시겠지만 이런 선별 screening 검사로서 엔아이피티가 과거에는 그냥 뭐 염색체 뭐 수적 이상 몇 가지, 뭐 common aneuploidy, sex chromosome aneuploidy 이 정도 봤었는데 최근에는 많은 유전체 검사센터에서 copy number variation 뭐 백 종 이상 뭐 이렇게 실제 레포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직 학회에서는 microdeletion duplication은 아직 충분히 validation이 되지 않아서 아직 권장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레포트가 되고 있어서 이런 검사 결과에 대한 해석들도 좀 어려움이 좀 있고요. 또 이렇게 어, 위, 뭐, 양성이 나오면 그 다음번에 해야 되는 거는 양수나 융모를, 융모를 뽑아서 저희가 고식적으로 했던 cytogenetic study 외에 chromosome microarray를 하고 그리고 fetal exome은 사실은 아직 국내에서는 활발하지 않지만 이렇게 진행을 하는 이렇게 유전체가 유전체 검사가 배아태아에 많이 점점 더 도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이제 결과지를 받은 선생님은 이렇게 결과가 나옵니다. 뭐 array 뭐 삼십팔 버전에 X의 뭐 삼십이 megabase에서 어디까지가 한 카피고 거기에 주요 유전자는 얼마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은 아, 이게 도대체 이 숫자가 뭔지도 참 사실은 어려운 어려운 그런 보고서입니다. 그러면 임상 현장에서는 어 이거 pathogenic 씨엔브이인데 이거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유전 상담 받, 받고 오세요 이렇게 말하면은 임신 이십 주 산모는 아주 어렵게 임신했는데 그 다음에 또 여러 기관을 또 방랑하게 되고 또 임신 이십 주가 넘어가면 잘 아시겠지만 이십사 주 이 모자보건법 기준 때문에 굉장히 좀 초조하게 시간, 시간적인 어떤 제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랑하다 보면 정보 불충분으로 인한 임신 포기가 되는 사례들도 있, 있, 있는 것으로 알고 있어서 이러한 우리 국내 저출산 시대에 한 명의, 한 명의 태아가 아주 귀한 시대이기 때문에 의료진 대상의 빠른 전문 유전 상담을 자문해주는 역할이 좀 필요하겠다 해서 이제 이런 플랫폼을 같이 생각하게 됐고요. 사실 이런 배아태아의 유전 상담을 하는 의사는 좀 부담이 됩니다. 왜냐하면 애기 괜찮아요, 태아 괜찮아요, 나, 낳으세요 이런 말 할 수 있는 의사가 많지 않거든요. 어느 누구도 쉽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의료진이 상담하기를 좀 부려, 어, 좀, 좀 부담스러워하고 그래서 보통은 second opinion이 좀 필요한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이 선생님의 의견은 정보를 여기까지 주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뭐 나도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또는 아니면 여기까지 문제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좀 second opinion도 좀 필요한 경우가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음, 점점 또, 또 지금 이제 현재는 microarray가 굉장히 이슈거든요. 그 결과에서 상담이 엄청 많이 오고 있는데 앞으로 뭐 exome이나 이렇게 되면 점점 기술의 발달로 이런 해석하기 어려운 그런 케이스가 많아질 건데 실제 이런 상담을 하는 선생님들은 시간을 많이 들여가지고 상담을 하지만 뭐 병원에 별, 별 도움은 되지 않고 또 관심 있는 의료진 많지 않은 그런 현실이고 다학제 논의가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이제 산과 의사로서 이제 유전학을 좀 하다 보니까 이제 좀, 좀, 좀 전문성을 갖게 됐는데 저도 모르는 분야가 있어서 또 소아과 선생님의 이야기를 또 들어야 되고 검사실 선생님하고 직접 통화하기나 하거나 해서 어, 이런 같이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서로 이제 몰랐던 분야에서 좀 알게 되는 이런 여러 가지 다학제 논의가 필요한 부분이라는 점에서는 굉장히 어려운 그런 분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내에서는 희귀질환 관리과에서 권역별 희귀질환 전문기관을 열일곱 개를, 열일곱 개를 운영하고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열일곱 개 이렇게 지-, 서-, 지정되어 있는 열일곱 개 보시면, 어, 기관장이 전공이 거의 소아청소년과 진단검사의학과 선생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게 그 권역에서의 어, 희귀질환, 그 희귀질환 환자의 진단 및 치료에는 많은 역할을 하고 있지만 실제 배아 태아를 다루는 최전선의 진료 접점은 산부인과입니다. 배아, 태아. 그래서 이거는 어쩌면 국가 측면에서 볼 때는 희귀질환에 대해서 음, 안심출산 이 영역에 대한 의료 사각지대라고 생각이 돼서 이러한 산부인과 배아 태아를 다룬 곳에서의 어떤 지원이 필요하다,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하게 되고, 이런 생각은 먼저 전문의 대상으로 어떤 뭐 환자 대상으로 하면 또 좋지, 좋지만 또 어려운 분야이기 때문에 먼저 전문의 대- 대상으로 어떤 도움을 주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돼서 올해 과제에서는 목적은 뭐 아주 간단합니다. 정보 불충분으로 인해서 어, 임, 임산부가 임신 포기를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충분한 정보를 다 이해를 하고 그다음에 결정한다고 모르지만 이 전문가 좀 얘기를 듣고 임신을 결- 포기를 결정했으면 좋겠다라는 게 지금 목적이고요. 그래서 연구 내용은 이런 원격 자문 체계를 운영하고 그다음에 이제 지원하는 그런 걸 구축하는 거고, 의료진 대상으로 저희가 매년 어, 산전 유전 상담 심포지움 하는 거 심포지움, 그다음에 현장 대응 매뉴얼, 매뉴얼 개발하고, 그다음에 어, 희귀질환자를 대상으로 해서 안내 책자 개발하는 이런 내용으로 올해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격 자문을 먼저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질병관리청 의, 시스템, 의뢰 시스템을 이용하라고 해서 굉장히 어, 뭐 인증도 해야 되고 굉장히 복잡한 절차로 해서 아무도 여기에 들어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질병관리청과 노- 논의를 해서 구글 폼이나 간편 이메일 정도를 저희 지금 진행 가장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 폼에 접속해서 간단하게 클릭 클릭하면서 내용을 넣고 그다음에 유전자, 유전자 검사지를 업로드하는 형식으로 해서 구글 폼이 제일 가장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저희 음, 코디네이터가 한 명 있습니다. 간호사 출신의 코디네이터가 결과를 보고 자문서 주신 거를 좀 정리를 해서 워드 파일로 다시 정리를 하고 하고 이거를 이제 제가 저희나 저희 의료진들이 보고 좀 다듬어 가지고 난이도를 구별해서 어, 이 난이도 일, 이, 삼 중에서는 어, 어, 어느 난이도인가 그리고 어느 선생님이 이쪽 분야인 전문가인가라고 결정하고 어, 약 케이스당 한 명 내지 네 명까지 전문가 자문 의뢰를 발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유한욱 교수님, 뭐 서울지 교수님 이렇게 저희 하는 팀 교수님들과 또 검사센터에 있는 뭐 녹십자 신혼 뭐 이렇게 이렇게 같이 자문 의뢰를 한 세 개, 네 개 정도 발송을 하고 어, 저희 현재 목표는 결과를 자문 의뢰서를 다 정리해서 일주 내로 의뢰자한테 드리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문서를 정리해서 한 오 일 만에 받고 어, 의뢰자에게 다시 발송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고, 이렇게 한 달 동안 모인 케이스가 보통 저희가 한 열 건 정도 됩니다. 그러면 그 자문했던 선생님들이 시간 되시는 분들하고 다 같이 들어오시고 의뢰자도 참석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한 열다섯 명 정도의 이제 줌 회의를 하죠. 그래서 정기 화상 자문을 하면서 한 건씩 한 건씩 쉬운 거는 금방 넘어가고 좀 어려운 케이스는 자문 일, 이, 삼 선생님들의 그 내용을 다 올려가지고 같이 보면서 또 새로운 결과가 도출되는 경우도 있고 서로 좀 더, 더 많이 배워가고 의뢰자는 실제 참석하면서 아, 이런 이런 결과 때문에 이렇게 자문서가 됐구나 하는 걸 알게 됩니다. 그래서 정기 화상 자문을 매, 매달 수요일 넷째 주에 다섯 시 반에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산과는 응급이 좀 있기 때문에 임신 이십 주가 넘어가면 아주 때에 따라서는 응급 서면이나 응급 화상 자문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했던 케이스를 보시면 삼십오 건 진행했었는데요. 임신 중인 경우가 칠십 퍼센트 정도 되고 임신 이십 주 이상인 경우가 이십오 건 중 한 반 정도, 씨엠에이가 좀 많았습니다. 씨엠에이 이상이 좀 많, 많았고 좀 다양한 것 같습니다. 일, 이, 삼 차 의료기관 전부 다 지, 어, 같이 여기 의뢰를 해주셨던 거로 보여지고요. 올해도 지금 현재 한 육십 번 정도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때 오십삼 건이었을 때 데이터입니다. 그래서 비슷한 경향을 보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벨 일, 이, 삼로 나누어서 이야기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그 케이스를 레벨을 나누고 그다음에 케이스에 대한 주제, 빨갛게 쓴 거는 이제 임신 이십 주가 넘었던 케이스는 좀 더 더 저희가 응급, 응급으로 진행을 하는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케이스가 들어오는데 씨엠에이 케이스, 케이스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케이스 두 개만 예를 들어서 이런 원격 자문을 통해서 전문가가 다학제로 같이 논의하는 것이 필요한, 필요한 부분에 대한 두 케이스만 먼저 한번 잠깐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이 케이스는 어, 양수 이 보니까 Down syndrome screening positive여서 양수 검사를 했던 케이스인데 양수 검사에서 microarray를 했더니 십일 번 염색체의 P와 Q 부분 사이에, 즉 centromere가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그, 그 사이에 오 점 사 megabase가 에이오에이치가 관찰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이오에이치라는 말, 말은 무슨 뜻이냐면 absence of heterozygosity. 보통은 정상인 경우는 heterozygosity가 있게 됩니다. 근데 heterozygosity가 없는 부위, 에이오에이치, 또 비슷한 용어로 뭐 region, 그런 hetero, homozygote만 있는 자리 또는 heterozygote가 loss된 자리에서 에이오에이치, 알오에이치, 엘오에이치 지금 좀 비슷한 용어로 사용되는데 먼저 여기서 에이오에이치만 보시면 heterozygote가 없는 부위가 존재한다. 그림에서 보시면 정상인 경우에는 두 카피가 보이면서 SNP array이기 때문에 에이에이, 에이비, 비비 이렇게 세 개의 라인으로 보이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에이오에이치가 있는 부분은 두 카피가 보이면서 여기 중간에는 에이비가 보이지 않는 에이에이, 비비밖에 없는 heterozygosity가 없어진 그런 지역을 우리가 에이오에이치라고 하고, 이렇게 에이오에이치가 관찰되면 가장 의심되는 거는 두 개의 카피가 있는, 두 개의 카피, 그러니까 염색체가 두 개, 두 개가 혹시 같은 부모한테 받은 거 아닌가, uniparental disomy를 배제할 수 없으며 부모 검사를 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레포트가 나와 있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잠깐 에이오에이치에 대해서 저희가 임상적 유용성을 잠깐 보면은 가장 걱정되는 거는 한쪽 부모한테 다 받은 거다. 염색체를 보통은 하나는 아빠, 하나는 엄마한테 받는데 한쪽 부모한테 받은 uniparental disomy가 있는 경우가 있을 수는 있지만 이 전체가 문제되는 건 아닙니다. 유피디가 있다고 전체가 문제가 되는 건 아니고 이 한쪽 부모한테 받았을 때 문제가 되는 질환은 imprinting disorder, 각인 관련 질환이 있는 염색체가 문제가 되, 되는 건데 주로 이제 문제가 되는 염색체 번호는 육 번, 칠 번, 십일 번, 십사 번, 십오 번, 이십 번, 뭐 이십 번 이런 이 정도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본 케이스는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에서 보면은 어, paternal 아빠한테 두 개를 받았을 경우에는 Beckwith Wiedemann syndrome, 즉 아기가 과다 성장을 하게 되고요. 엄마한테 두 개를 받으면 Russell Silver syndrome, 아기가 성장 지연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아기 성장과 관련된 질환이 아빠 또는 엄마한테 받을 때 있을 수 있는 그런 십일 번 걸 잠깐 보여드렸고요. 근데 이런 gene, imprinting disorder 관계가 없다 하더라도 한쪽 부모한테 같은 걸 받았기 때문에 우연히 한쪽 부모가 중요한 열성 유전자의 trait를 갖고 있다면 이게 두 카피가 되기 때문에 열성 질환의 가능성. 근데 이거는 사실은 좀 confirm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트리오의 그 세, 엄마, 아빠, 태아의 whole exome, whole genome까지도 같이 봐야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confirm하기는 어렵지만 굉장히 아주 아주 드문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근친의 경우에 이런 에이오에이치 lesion이 굉장히 많이 있을 때는 아, 이거 굉장히 가까운 근친 사이의 결혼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 있어서 가장 이 번은 현실적으로 다 confirm하기 어려운 상황이고요. 삼 번은 아주 드물다고 보고, 그다음에 첫 번째 것도 드물긴 하지만 이런 몇 가지 염색체가 이제 어, 의미가 있다고 생각되는 그런 음, 종류입니다. 그래서 자문의원께서 이제 세 명한테 저희가 자문을 드렸는데요. 한 분은 보니까 음, 이렇게 에이오에이치가 관찰됐는데 UPD, 그다음에 상염색체 열성 질환 가능성을 고려할 필요가 있고, 그런데 에이씨엠지에서 에이오에이치 기간이 에이오에이치, 에이오에이치 이 구간이 십 메가는 이상일 때를 좀 이야기하자. 좀 작은 거는 그렇게 의미가 없을 가능성이 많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서 우리는 오 메가이기 때문에 어, 좀 UPD 가능성 낮을 거로 생각되고, 그 다음에 굳이 걱정을 한다면은 요 두 가지 질환은 아기의 성장과 관련되기 때문에 초음파 소견이 중요하다. 그리고 열성 질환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지만 whole genome sequencing을 시행하는 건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우리가 그냥 뭐 limitation으로 볼 수밖에 없다라고 해주셨고, 자문의원 이 두 번째 분께서는 어, 봤더니 십일 번 염색체 centromere 부분이고 거의 centromere 부분에 유전자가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euchromatin, 즉 유전자가 있는 부위는 약 이 메가 정도로 굉장히 적더라. 그 이 메가 갖고 이렇게 얘기하는 건 좀 무리가 아닐까. 그리고 이런 엘오에이치의 경우에는 어, 산전에는 이십 메가, 아까는 뭐 십 메가도 얘기했지만 십 내지 이십 메가는 돼야지 보고하기를 권장하기 때문에 너무 무리한 보고인 것 같다. 그리고 그, 그 centromere에 있는 그 자리가 십일 번 염색체 imprint center란 센터를 포함하고 있지 않으니까 굳이 UPD 이렇게 걱정할 필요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고, 자문위원 삼도 마찬가지로 이 부분은 음, methylated region, 중요한 어떤 imprinting disorder가 있는 지역은 아니야, 아니고 별 문제 없을 것 같다. 그런데 그 논문을, 요 자리에 대한 논문을 좀 찾아보니까 브라질의 환자군에서 같은 부위가 십구 퍼센트에서 발견되었다. 어, 이거는 환자군을 대상으로 했긴, 했긴 했지만 십구 퍼센트에서 발견됐다는 건 이거 normal variant 아니야? 이런 생각을 좀 정상 브라질 사람한테는 어떤지 모르겠다. 이거 조금 incidence가 워낙 흔한 거 있는 거 아닌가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자문서가 나갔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한 달마다 한 번씩 하는 원격 자문회의에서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알게 된 거는 어, 그 검사 기관에 보니까 요 부위에 에이오에이치가 굉장히 많더라. 이거 한국인에서 굉장히 많은 자주 보이는 에이오에이치인 것 같아서 이거는 보고할 내용이 아닌 것 같다. 라고까지 결론을 하, 내리면서 이거 부모 씨엠에이 이거 보고 안 했어도 되는 거야. 막 이렇게까지 얘기가 돼서 이렇게 원격 자문을 하면서 서로 이제 각각의 각각의 자문, 서면 자문할 때랑 같이 모여서 저희가 결론을, 결론을 낼 때는 조금 더 더, 더 좀 확실한 결론을 같이 discussion 하면서 알, 알 수 있어서 이거는 굳이 이런 경우는 보고 안 했어도 된다? 이렇게 보고 얘기가 됐던 케이스여서 어, 저희가 조금 이런 서문, 이런 원격 자문 정말 필요하다라고 생각됐던 케이스입니다. 어, 다음 케이스 한 가지만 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첫 아기가 marker chromosome이 있었고 이 marker chromosome을 씨엠에이까지 해봤더니 이 마커 조그만 염색체 조각이 이십이 번이 duplicate 돼서 네 카피가 있는 그런 어, marker chromosome이라고 보여져서 이때 그냥 아기를 포기를 했더라고요. 포기를 하고 다음번 임신에서 아, 임신을 준비하기 위해서 산모를 검사, 이제 부인을 검사를 했더니 이 산모는 이 marker chromosome을 모자익으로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 그렇다면은 다음번에 받을 확률은 오십 퍼센트, 뭐 모자익이어서 약간 다르긴 하지만 이거 그대로 받을 수도 있는데 이거 이럴 경우는 어떡하지? 라고 해서 이제 의뢰가 됐던 케이스인데 여기도 자문, 여기는 굉장히 자문 선생님들이 열심히 그 region region을 다 봐주셨는데 저희가 자문서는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보시면 이 부위는 사실은 cat eye syndrome이 의심되는 그런 그런 유전 음, 씨엠브이입니다. 근데 자세히 봤더니 cat eye syndrome이 의- 이 문제가 되는 자리는 요 정도, 요 정도 자리인데 이 환자가 갖고 있었던 자리는 요 앞에 proximal 부위였고 여기 겹치는 부위가 있긴 하지만 실제는 cat eye syndrome하고 관계된 중요한 유전자가 없는 부위였습니다. 그래서 어, 이건 cat eye syndrome이 아닌 것 같다. 결과는 pathogenic이라고 나왔지만 이렇게 분석을 하 같이 여러 명이 같이 분석을 하고 결과를 보니까 이건 cat eye syndrome 아닌 것 같고 vs 어, 아니면 likely benign까지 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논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결과는 미리 알아서 자세한 분석을 했었다면 임신 포기까지 했어야 되나? 어, 다음번 임신 때는 이거 무시하고 그냥 임신해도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까지 결론을 내렸던 케이스가 있어서 이런 케이스에 대한 어, 전문가 자문이 좀 필요하다라는 두 케이스를 예시를 좀 드렸고요. 저희가 하고 있는 일 중에 하나는 이런 케이스 케이스를 보면서 좀 흔한 것들을 중심으로 해서 의료진들이 좀 쉽게 현장에서 바로 대응할 수 있는 매뉴얼을 현재 개발하고 있고 작년에 여덟 건, 올해 열 건 이어서 하고 있어서 아마 앞으로 배포가 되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올해 일반인용으로 이제 희귀질환 가족력을 가진 예비 부모를 위한 임신 준비와 산전 관리 가이드를 현재 개발하고 있어서 이것도 올해의 목표로 이것도 이제 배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면은 산전 이런 태아 유전 검사 이런 건 다 optional한 테스트이기 때문에 no test 옵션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를 설명을 해야 되고, 그러나 이제 태아 검사까지 했을 때 이런 microarray 때문에 저희가 정말 이 년간 이런 자문위원들 한, 시- 한 십여 명, 열다섯 명 정도 되거든. 저희가 구성한 자문위원들이. 그래서 이 씨엠에이 결과를 이 태아 입장에서 보면서 많은 걸 배우고, 그 다음에 이런 경우에 어떻게 좀 direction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논의를 하게 되었는데, 향후에는, 앞으로 아마 씨엠에이 결과는 점점 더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향후에는 exome이나 또는 지놈까지 하게 되면은 점점 더 많은 태아 배아의 정보를 아는 건 장점이지만 잘 모르는 게 또 많아서 이에 따라서 또 불필요한 뭐 정보 정보 불충분 뭐 이런 여러 가지 일이 생길까 봐 걱정이 돼서 임상 현장에서 산과 또는 소아청소년과 진검 선생님들께서 많이 이제 의뢰를 해주시고 계시는데 구글 폼에 좀 간단하게 의뢰하셔서 같이 논의를 하면은 좀 더 더 좋은 그런 어, 원격 어떤 자문과 그런 것을 할 수 있는 국가 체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서 저희가 열심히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이상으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